작년 말 굵직한 일 세 개가 예정되어 있었고 그중 어떤 건 이 년 정도 저를 큰 걱정으로 괴롭혔습니다. 심리적 압박감과 스트레스가 무척 컸어요. 다행히 걱정한 일은 벌어지지 않았고 좋은 결과를 얻거나 나름 선방한 결과를 얻었습니다. 우리가 걱정해서 바꿀 수 있는 일은 고작 사 퍼센트 정도라고 합니다. 쓸데없는 걱정으로 시간과 에너지를 소모하지 마세요. 그 시간에 의미 있는 일, 바꿀 수 있는 일에 집중하세요. 그게 현명하고 합리적입니다. 겪어보니 그래요. 걱정은 하등 쓸모없습니다. 보상이 전혀 없죠. 아니, 오히려 손해만 있습니다. 보상이 주어지는 곳에 집중하세요. 보상이 있는 곳에 자원 즉 돈과 시간을 분배하세요. 박근필 작가였습니다. 여러분이 꾸준히 글을 쓰면 좋겠습니다. 나아가 책을 쓰면 좋겠습니다. 쓰는 사람이 되세요. 쓰는 삶은 누적 축적되는 복리의 삶입니다. 같이 함께 멀리 갑시다. 건필하세요.